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북방 중국 북방 초원지대를 지배한 돌궐족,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유연, 이런 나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돌궐족은 중국의 북방 초원, 몽골 초원 이런 걸 지배하는데, 돌궐족은 튀르크 계통, 코카서스, 카프카스 지역에서 발흥한 튀르크 계통의 백인 계통의 유목민족이 돌궐족이 되겠습니다. 유연은 몽골 초원에서 대대로 고대로 있어 왔던 황인종인 몽골족이 되겠습니다. 돌궐족에 대해서 볼 것도, 돌궐족은 몽골고를 지배를 했고 대초원을 지배를 했죠. 이 몽골의 대초원을 지배를 한 민족들을 볼 것 같으면은 기원전 400년부터 서기 431년까지는 흉노족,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이제 튀르크 계통의 흉노족도 튀르크 계통, 선비족, 그 다음에 튀르크 계통이죠. 그 다음에 이제 유연이라는 몽골족, 황인종, 그 다음에는 이제 돌궐족, 이것도 이제 튀르크 계통이 되겠습니다. 이들 돌궐족은 원래 북방을 지원, 800년 동안 이제 북방 초원을 지배를 하던 그 흉노족의 더 북쪽에 정령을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정령이라고 하면서도 고차, 철륵 이렇게 부르죠. 이 사람들의 조상이 바로 이 그 돌궐족이 되겠습니다. 흉노족 더 북쪽에 있었던 그 또 다른 튀르크 계통이죠. 이들은 그 알타이어계 돌궐어를 쓰고 있고, 원래 이 돌궐족은 좀 비천한, 약간 그 낮은 계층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들은 이제 원래 어디 있었냐면 그 알타이산, 그 약간 그 중국 맨 그 뭐 북쪽에 시베리아 쪽에 있는 그 알타이 산맥, 알타이산이라고 이제 그 당시에는 금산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유목 생활을 하던 민족입니다. 이들은 왜 돌궐이라고 했냐면 돌궐이란 말이 이제 투구라는 말인데 이 금산이, 알타이산이 투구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게 되겠습니다. 거기서 이제 유목 생활을 하면서 원래 그 황인종인 그 유연에게 철을 공급하던 하청업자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돌궐족은 그 번성을 해서 토문 카간 51년 정도 되는 거죠. 552년에 이 그 토문 유연을 격파를 합니다. 격파를 하고 이리칸이 되겠습니다.
3년이 지난 555년에는 목간칸이라는 군주가 유연을 완전히 지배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목간칸 때 토문칸이 이제 그 시작을 해서 그다음에 이제 그 2대째인 목간칸 때는 세력을 영토를 상당히 넓혀서 동쪽으로는 요하까지, 요동지방의 요하까지, 그다음에 서쪽으로는 서해, 북쪽으로는 바이칼호, 그다음에 남쪽으로는 그 사막 지역을 전부 차지하는 광대한 영토를 차지하게 되겠습니다. 돌궐족은 남북조 시대 때 마지막인 북제와 북주를 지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나라가 등장을 하죠. 중국의 수나라가 이제 통일을 하죠. 수문제가 했을 때, 수문제가 즉위를 했을 때 돌궐족에서 내부에 왕위 계승 내분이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문제가 이간책을 쓰게 되겠습니다. 수문제가 쓴 이간책은 원교근공이라는 책을 쓰겠습니다. 원교근공은 멀리 있는 적하고는 친하고 가까이 있는 적을 공격을 하자. 가까이 있는 놈부터 때려 부시고 멀리 있는 놈하고 친해. 왜냐면 이제 협조를 좀 받아서 적의 후방을 좀 약하게 만들자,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이강화약이라는 정책을 쓰겠습니다. 이강, 이는 이제 그 이혼한다. 이강, 강한 자하고 이혼한다. 이제 강한 자를 버리고 화약, 평화, 약자, 약자와 화친을 맺는다. 이런 정책을 수문제가 쓰면서 돌궐을 이간질을 하면서 돌궐의 내분을 유도를 합니다. 결국에는 이제 수문제 때 돌궐이 동돌궐하고 서돌궐로 분리가 되겠습니다. 동돌궐은 세력이 약해져 가지고 사발약한이라는 군주 때, 사발약한이라는 군주 때 돌궐족은 이제 수나라의 조공을 바치면서 남쪽으로 이주를 하면서 내몽골에 정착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수나라의 동화가 되고 수나라와 또한 연합을 해서 서돌궐을 공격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게 이제 동돌궐이죠. 그렇지만은 이제 동돌궐이 이제 그 강성했을 때 칸들, 그러니까 그 대칸도 있고 이제 그 밑에 이제 소칸들 있죠. 그래서 칸들 사이에 분쟁이 일어나서 소칸인 염간이라는 소칸이 578년에, 서기 578년에 장안으로 피신을 하게 되겠습니다. 장안, 이제 그 수나라의 수도인 장안으로 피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때 이제 수문제가 염간을 우대를 해주고 동돌궐에 이제 염간을 우대를 해주면서 계민칸, 계민가한이라고 임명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나라의 공주와 결혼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내몽골 지역, 지금의 내몽골 자치구죠. 중국의 내몽골 자치구, 그러니까 그 지금 이제 몽골이라는 국가의 밑에 있는 거대한 영토인 내몽골 자치구인 그 당시에는 여기를 이제 대리성이라고 불렀는데 여기를 근거로 해서 고비 사막, 몽골, 지금의 몽골이라는 나라의 이제 맨 남쪽에 이제 몽골 사막, 이제 고비 사막이 있죠. 지금 거기 이제 고비 사막을 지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수양제 때 넘어와서 수양제가 폭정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동돌궐에 귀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력이 이제 동돌궐이 이제 강성해지면서 수나라 양제가 이제 폭정을 하니까 이제 그 중국의 이제 수나라 백성들이 북쪽에 있는 동돌궐로 이제 많이 이제 한다는 거죠. 그래서 동돌궐이 그 당시에 그 동돌궐의 강력한 사람 중에 하나인 힐리칸이라는 사람이 또 하는데 이 힐리칸이 당나라의 장안을 공격을 하게 되겠습니다. 돌궐의 속국인 회흘 설련타가 배반을 하고 반란을 일으키게 되겠습니다. 돌궐의 속국이, 이 돌궐의 속국이 회흘이 어디냐면 지금의 이제 신장 위구르 자치구, 중국의 가장 북서쪽인 신장 위구르 자치구하고, 그다음에 이제 설련타도 이제 뭐 그쪽 지역이죠. 아무튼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중국의 신장 위구르 자치구 아니면 이제 그 이제 가장 이제 그 서쪽에 있는 뭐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뭐 요쪽 지역들의 나라들이 이제 돌궐의 속국이었는데 이제 반란을 일으켰던 얘기죠. 결국에는 서기 630년 당나라의 당태종이가 동돌궐을 토벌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동돌궐이 서기 630년에 멸망을 하죠. 동돌궐이 멸망을 하게 되고, 그 군주인 힐리카간, 당나라 수도인 장안을 공격을 했던 힐리카간은 포로가 되겠습니다. 동돌궐은 그 이후에 그나마 존속을 하다가 서기 745년, 약 100년이 지난 후에 회흘에게 멸망을 하게 되겠습니다. 회흘은 또 어디냐? 회흘은 바로 지금의 이제 신장 위구르 자치구 이쪽이죠. 그러니까 위구르족이죠. 위구르족. 신장 위구르 자치구의 그 지금 중국의 소수민족인 위구르족 이쪽의 나라였던 회흘에게 결국에는 돌궐이 회흘의 뭐 설련타 뭐 이런 한테 돌궐이, 동돌궐이 멸망을 한 게 이제 745년 돼 있고, 역사적으로는 돌궐이 괴투르크가 551년부터 583년 30년 동안이었고, 그다음에 이제 동돌궐하고 서돌궐이 그 583년부터 거의 한 60년, 70년이 지난 644년, 659년, 650년대에 멸망을 했고, 그나마 더 연장을 시켜서 결국에는 745년에 회흘에게, 신장 위구르족에게 멸망한 게 645년에 완전히 멸망을 했다. 그러니까 이제 토탈 따지면 550년부터 해서 750년까지 한 200년 동안 번성을 했던 게 돌궐이고, 그 다음에 그 이전으로 따져서 630년에 당태종에게 멸망을 하고 힐리카간이 포로가 된 게 630년이니까 그때 이제 그 550년에 세워진 이후에 뭐 거의 한 80년, 100년 요 정도로 또 멸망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멸망 후에도 완전히 멸망한 게 아니고 아직 남아서 뭐 그 세력들이 뭐 딴 데 가서 또 뭐 번성을 하다가 또 100년 있다가 750년, 745년에 완전히 그 회흘에게 멸망한 걸로 된 것이 돌궐의 역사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여기서 우리가 또 볼 거는 유연이라는 나라가 있죠. 유연은 이 몽골족이 있죠. 그다음에 유연은 이제 연연, 여여, 예예라고도 부르는데, 이들은 이제 330년부터 555년까지 200년 동안 번성한 나라가 되겠습니다. 이들은 이 돌궐이 이제 550년부터 뭐 70년, 80년 아니면 뭐 200년 해서 이제 745년에 완전히 멸망이 되게 200년 동안 있었지만은 그 이전에 200년 동안 있어 330년부터 550년 200년 동안 번성했던 것이 유연이 되겠습니다. 유연은 동아시아 북쪽 초원지대를 지배를 했죠. 그래서 몽골 고원의 황인종이죠. 지금의 카자흐족, 키르키스족 뭐 이런 족이 되겠습니다. 이들은 몽골 고원부터 천산산맥의 철로까지 지배를 하고 있었죠. 하지만은 이제 괴투르크 돌궐에게 멸망을 하면서 서쪽으로 도망을 가게 되겠습니다. 시베리아를 거쳐서 서쪽으로 도망을 가서 이 유연이라는 국가가 민족이 도망을 가서 동유럽을 공격을 하게 되겠습니다. 동유럽을 공격을 해서 이 동유럽에 있는 그 오스트리아, 루마니아, 헝가리, 슬로베니아, 롬바르디아는 이탈리아 북부죠. 그 다음에 이제 세르비아는 발칸반도 북부에 있죠. 이쪽 나라들을 공격을 하고 거기에다가 국가를 유연히 세운 게 이제 아바르카 강국이라는 나라를 세우게 되겠습니다. 이들은 비잔틴 제국, 비잔티움하고 동맹을 맺고 동로마 제국이죠. 얘네들하고 동맹을 맺고서 페르시아의 동쪽에 있는 페르시아의 사산 왕조를 공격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들이 3세기에, 그러니까 서기 한 200 몇 년도에 선비족에게 복속을 하고 있었죠. 하고 있었고, 하고 있었지만은 이 200년대 그때 이제 선비족인 모용선비가 이제 그 중국의 저쪽으로 이제 지배를 들어가죠. 그 요동지방 이쪽으로 지배를, 중국의 북동쪽 요동지방을 요서지방 이쪽으로 들어간 모용씨가 이제 화북지방으로 이동을 하면서 동북아시아의 초원지대가 비게 되니까 유연이 이제 여기를 지배를 시작한 게 이제 330년경이 되겠습니다. 301년부터 중국이 5호 16국 혼란기 때 이제 대거 선비족들이 이제 그 모용씨, 뭐 탁발씨, 뭐 이런 애들이 이제 내려와서 이제 중국을 지배, 화북 지방을 지배를 하면서 북방 지역 초원이 비니까 여기에 이제 그 황인종인 유연이 이제 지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5세기에 이제 한 400 몇 년도에, 그러니까 한 100년 지난 후에 고차를 점령을 하게 되겠습니다. 고차는 이제 저기죠. 몽골 고원의 이제 그 북쪽 예니세이강 상류 그쪽에 있던 또 다른 튀르크족이죠. 그러니까 튀르크족, 그러니까 그 철륵이라고도 부르고 고차라고도 부르고 뭐 그쪽에 정령이라고도 부르는 나라가 이제 고차를 이제 유연이 이제 여기까지 이제 점령을 한 거죠. 그러니까 몽골의 북쪽 예니세이강 상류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타림 분지를 이제 그 지배를 하게 되면서 중국 화북 지역에 막강한 세력을 펼치던 북위와 대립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북위하고 유연하고 이제 대립을 하죠. 북위는 이제 그 선비족인 탁발부가 세운 나라고, 그다음에 이제 유연은 이제 황인종 그 초원을 지배를 한 거죠. 그다음에 이제 유연은 이제 북위하고 이제 대립을 하는 과정에서 세력이 좀 딸리니까 고구려 아니면은 그 중국 남쪽에 있는 유송, 유유가 건국한 유송, 아니면은 중국의 그 중앙부에서 생겨난 또 다른 오랑캐는 하나라, 그다음에 이제 북량, 북연, 북연 이건 그 저기 쪽에 있던 국가죠. 그 요동 요서지방. 그다음에 이제 토요콘. 토요콘은 지금의 이제 그 티베트 쪽입니다. 이 나라들, 그러니까 그 북위를 둘러싼 전 나라들하고 이제 동맹을 맺는 게 이제 그 유연이 되겠습니다. 하지만은 서기 485년에 건국이 된 지 거의 한 150년 후에, 이 200년 후에 이제 멸망을 하지만은 150년 후에 그 고차, 그 몽골 예니세이강 상류에 있던 몽골 북쪽에 있던 그 고차 정명이 반란을 일으키면서 독립을 하면서 오히려 그렇게 되자 이제 유연의 세력이 약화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552년 바로 멸망하기 직전에 튀르크의 이리가한에게 이제 그 유연이 이제 전쟁에서 패배를 하게 되겠습니다. 대단하면서 유연이 멸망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장인 아나괴라는 그 수장이 전사를 하면서 유연이 서기 555년에 멸망하는 것이 북방 초원 유목민족들의 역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